어디로 가야 돼?
저기 들어가면 돼.
여기 가면 돼?
응.
안 되면 무서워. 신발 똑바로 신을 수주야.
너무 어떻게
생크림.
응?
생크림.
생크림 와플이랑.
근데 엄마 나 고속도로도 타고.
오늘 축하해야지. 자, 건배. 건배.
무슨 건데?
사랑해, 여보.
트라우마 극복 기념이야?
아, 극복을 위해서, 더 찬란한 극복을
위하여.
그건 내 거 같은데, 그게?
위하여.
위야, 이게 내 거야. <laughs> 또 내게 맛있어 보이지, 아빠는? 아.
사람이 일은 여러 가지 뭐 창피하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여러 가지 많이 경험을 해야 돼.
그 왜 창피해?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창피한 거지.
너 저 기초 안 좋은 건설증 있다고 해.
사랑이 마인드가 참 잘 됐어. 근데 그 모자람을, 서로 가족이, 응? 가족이 그 모자람을 좀 채워주고, 서로 만져주고, 보듬어주고, 어? 그러다 보면 그게 둥글게 둥글게, 어? 자기 서 있지 않고, 어?
편안.
둥글게 둥글게 같이 어우러져서 살 수가 있어. 그럼 저 뒷길은 뭔 길이야, 여보?
<laughs> 정수리 냄새 안 나? 둘 다 몰골이 말이 아니에요.
근데 고속도로는? 고속도로는? 몰라, 나 길을 또 모르겠어. 어디가 방향 어디가 서운해. 여기가 지금 몰랐던 거야.
태주 씨?
네?
태주 씨?
응? 왜요?
그냥 불러봤는데요? 부르면 안 되나요?
새침하게 불러 왜?
밤에 어디 나가는 거 오랜만이다.
그치, 근데 저기야. 아, 아니구나.
오, 조명 효과인데? 감사합니다.
약간의 흔들.
왜 이렇게 손을 떨어?
손.
안녕!
안녕. 나는 태주라고 해.
알아, 너 태주인 거.
아, 그래? <laughs>
말 안 듣는 핫태주인 거 다 알아.
아이.
오, 깜짝이야.
아, 차 먼저 보내.
차 먼저.
오우야.
오, 후레쉬. 조명효과 오지고요.
나 너무 귀신 같은데?
<laughs> 조명.
이런 옷을 몇 개 더 사야겠어.
아, 오늘 토스 저거 쓰면 공짜인데?
어! GS!
응. 아, 근데 토스로 돈을 안 옮겨왔어. 등록도 안 했어, 카드.
해놔, 지금.
지금 해가지고 그거 하자.
해. 어.
어차피 공짜인데.
맞아. 5,000원이, 땅을 파면 5,000원이 안 나와요.
그래, 토스 카드 그거 하면 우리 공짜랬잖아. 그걸 쓰자, 써보자고.
거기 루프탑 넘나 가고
자기야, 저기 앉아있자, 일단은.
루프탑 넘나 가고 싶.
저기 앉아있자. 저기 앉아있자. 저 앉아서 일단 토스카드, 여러분, 오늘까지 토스카드로 5,000원 이상 쓰셔야 됩니다.
토스 홍보대사인 줄? 모델인 줄? 나 여기
앉아. 아, 여기 앉아.
자기 흰 바지야. 안 돼.
아니야.
분명히 루프탑을 가고 싶었는데 지금
자리가 없대요.
이게 뭐죠?
나 카드 등록 좀 할게요, 여러분. 여러분, 이 카드인데 이쁘죠?
<laughs> 너무 웃겨.
왜?
오늘 정말 루프탑 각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루프탑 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뿐만이 아니었나 봐요. 너무 가고 싶다. 시내로 가볼까?
지금 보시는 뒷모습은 제 여자친구랍니다. 제 여자친구는
아니, 좀 이렇게 위쪽에서 찍어야 저기 왜 이렇게 뭐
아니, 위쪽에서
일부러 그러니? 네.
없대요.
다오기 <laughs> 없대요? <laughs> 왜 쫄아?
아니, 확대됐어.
확대돼서 내 얼굴 보고 놀랬다는 얘기야?
아니, 자기도 뭐라 하니까. 저 봐요. 맨날 저런 표정으로 저를.
맨날 저를 화나게 해요. 하태주는 나를 들끓게 해요. 다옥이한테 전화해야 돼. 자기 핸드폰 줘.
배터리 없어요?
찍고 있잖아요.
아, <laughs> 네, 미안해. 제정신이 아니에요, 제가.
아니, 루프탑 말고 여기 가볼까? 아, 근데 나 루프탑에서 사진 찍고 싶어서 그런 거였는데.
신한 루프탑 있잖아.
한번 전화해볼까? 거기 사람 많냐고?
그거 몇 시까지 하는데?
몰라.
자, 우리 이쁜 첫사랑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
저기 가보자.
아, 왜?
귀여워 죽겠어. 어떡해?
뭐가 귀엽냐고.
<clears throat> 여러분 키스하고 싶어요.
참나. 25시면은 1시지, 여보.
어.
오. 여기 갈까?
오.
괜찮한디?
귀여워. 어쩜 저렇게 귀여울까요?
왜 그래? 일부러 그러니?
오, 자기야 일로 서봐. 잠깐.
카페가 있나 걸어다니고 있는데 거기가 가는 거 같거든? 저쪽 갈래? 할리스 앞에? 그쪽으로 갈게 그럼.
사장님, 물사랑공원이 이건가요?
예?
물사랑공원이 이거예요?
그래도 잘은 모르는데 아무튼 쭉 가셔야 돼. 롯데마트 지나서. 이마트 지나서요.
지금까지 제 여자친구의 내비게이션 안내였습니다. <laughs>
빨리 와 이제 그만 찍어. 분명히 또 이상하게.
동영상인데?
그래, 동영상이야.
아.
무슨 말 하는 거야 자꾸.
<laughs> 아, 저는 <laughs> 셀카인 줄 알고 그랬어요.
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너? 멍충. 멍충 멍충 멍충.
오, 오, 오.
오, 오, 오.
이 정도 각도 어때요?
너무 지미집 같고 좋아요. 헬리캠인 줄?
<laughs> 약간의 흔들림이 있어요, 여러분.
용안, 용안.
여러분 잠깐 끌게요. 진짜 나 비켜.
사랑이가 사진을 그렇게 잘 찍는다고 사옥이가 내가 사진 찍어주니까 보고 나서
이렇게 하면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?
검색해본다고 그러면은.
아, 이 찍었어 지금.
예, 몇 개 올라가 있어요. 예.
사태라고 백날 쳐도 안 나올 거야.
아, 지금 이거 찍는 거야?
나 찍고 있어. 너 출연시켜줄까?
아.
<laughs> 자, 너도 출연해.
맞아. 누나하고 같이 나야 돼, 이거는.
자, 이렇게 출연시켜줄게.
근데 이거는 그거야.
노포샵이야. <laughs>
그러면은 이 아이폰 동영상 어플 말고 다른 어플 동영상 쓰면 되잖아.
아, 싫어.
그건 좀 그런가?
응. 너도 해. 다욱이랑.
나는 근데 경험이 안 돼. 경험이 안 돼가지고.
아.
아,
망고.
맞아?
아, 간도 더러워.
왜? 왜?
뭔가 더러워.
땡 갖다 줄까?
응, 좀 지지해. 안 먹어, 나 망고 아까워. 안 먹었는데 뭘 맛있어. 근데 왜 대답해 너는?
아, 알라딘. 분위기 진짜 좋다.
여기 낮에 오면 하늘이 진짜 예쁜데. 왜?
아, 그런 게 아니고.
잠깐만, 12시 안 지났잖아.
그거 없어. 어.
키스데이 오늘.
그럼 키스해 오늘.
<laughs> 오늘 키스데이였나?
어. 빨리 키스해, 키스해.
6월 14일 키스데이.
어?
키스한 날.
빨리 해, 키스해.
예.
오늘 했어, 아까 주차장에서. <laughs> 엄마가 집에서 교촌치킨 만들어줬어. 간장으로 했는데 진짜 개꿀맛이야. 그치?
어, 진짜 겁나 맛있어.
진짜 교촌치킨 맛이 났어.
교촌보다 맛있어.
에어프라이어로?
그냥 <laughs> 가마솥에 튀겨주셔, 우리 집은.
얼마나 친구야?
우리 얘랑 나랑? 친구 아닌데?
얼마나 이게 연수가 얼마나?
<laughs> 우리 친구 아니야.
어, 잠깐만. 와, 오늘 형 이따 번호.
지금 알려줄게.
예, 번호.
<laughs> 왜?
예.
왜? 지금 전화해.
아, 저는 약간 직진 스타일이라, 예, 친해지고 싶으면 무조건 010.
전화번호가?
저기.
아. 씻다고 손 씻었어?
응. 아, 아, 씻었어.
씻었어?
씻었어. 아, <laughs> 괜찮아, 먹어. 아, 씻었어. 이거 원래 껍질채 먹는 거래. 뭐 영양가가 많다나 뭐 어쩌고.
감사합니다.
이거 초장에 찍어 먹어야 되는데?
응.
와, 대박.
어, 씻다.
오메야, 헤엄친다. 음,
맛있어?
음.
오이 맛있다. 자기야, 양파 진짜 맛있어. 되게 달지?
응. 와. 와, 왜 오징어 참치인지 알겠다.
<laughs>
와.
자기 손 씻은 거 맞지?
응? 씻었어. 씻었어, 씻었어.
움직여. 너무 짤 것 같은데?
안 짜. 오징어는 물이 많이 나가지고, 응? 간이 딱 돼. 믿어봐.
졸려, 여보.
졸려가 집 가서 바로 자겠네?
안 씻고 잘래.
응?
안 도로?
왜 더러워? 내 건데.
갑니다.
그냥 앞치마 하나 줄게. 와. 아, 손 씻으니까 이렇게.
그래. 안 갑니다.
원래 양이 이렇게 많아.
맛있어. 응.
키스데이 미션 성공!
아, 세대.
아, 졸려워.